어느 날 아침 골든 리트리버 엔조는 여주인 이브에게서 이상한 냄새를 맡았습니다. 썩은 나무 같은 그 냄새는 뭔가 불길한 징조였죠. 필사적으로 짖어댔지만 인간의 언어를 모르는 개의 운명이 원망스러웠습니다. 며칠 후 이브는 세면대에서 구토를 했어요. 그녀는 딸과 함께 친정으로 급히 떠났고 엔조는 홀로 남겨졌습니다. 바닥에 흩어진 사료를 주워 먹고 변기물로 갈증을 달래며 주인을 기다렸죠. 굶주림으로 쓰러지기 직전 남주인 데니가 돌아왔습니다. 의사는 단순한 바이러스 감염이라고 했지만 엔조는 불안했어요. 그리고 그 불안은 현실이 되었습니다. 숲속 조깅 중 이브가 갑자기 쓰러진 거예요. 엔조는 미친 듯이 짖어 행인들을 불렀고 간신히 그녀를 병원에 보낼 수 있었죠. 구급차가 멀어지는 걸 보며 말할 수 없는 자신이 이토록 원망스러운 적은 없었습니다. 그때 엔조는 이브와의 첫 만남을 떠올렸어요. 처음엔 그녀가 마음에 들지 않았죠. 향수와 샴푸가 뒤섞인 복잡한 냄새, 데니를 빼앗아갈 것 같은 불안감. 하지만 데니는 이미 그녀에게 푹 빠져 있었습니다. 두 사람은 결혼했고 엔조는 결혼 반지를 물어다 주며 축복했어요. 신혼부부가 자신을 소홀히 대할 때는 화가 났지만요. 액자를 떨어뜨려 항의해봤지만 소용없었죠. 그러던 어느 날 엔조는 이브에게서 특별한 냄새를 맡았습니다. 새 생명의 냄새였어요. 이브가 임신한 거죠. 데니는 아기를 위해 더 많은 레이싱 대회에 참가했고 엔조는 집에서 이브를 돌봤습니다. 말은 못해도 곁에서 지켜주는 것, 그게 엔조가 할 수 있는 전부였어요. 병원에서 돌아온 이브의 얼굴은 창백했습니다. 그녀가 품고 있는 비밀을 엔조는 냄새로 알고 있었죠. 하지만 그 진실을 전할 방법이 없었습니다.